네, 안녕하세요. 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삼십 기 때 법규 칠십이 점 오 점으로 수석하신 우리 김정언 평가사님을 초대했습니다. 자, 평가사님, 가벼운 얘기로 생활적인 얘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.
네. 음.
사실 평가사님이 육아를 하고 계시는 어려운 상황이었죠.
네.
그때 아이들이 몇 명 있었고 몇 살이었나요?
네. 아, 두 명이 있었고 세 살, 다섯 살?
어.
제가 시험 합격했을 때 다섯 살, 일곱 살이었거든요.
그러면은 하루에 공부는 몇 시간 정도 하셨어요?
보통 기본적으로 여덟 시간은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여덟 시간 지키려고 노력하고, 아이들 어린이집 데려다 줄 때 저도 같이 공부할 가방 메고 나와서 <laughs> 공부하고 이제 어린이집 가서 픽업해가지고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했어요.
음. 음.
아이들 데려다주고 다시 집에 들어오면 아무래도 이게 사람이 해이해지다 보니까 바로 못 나가게 되거든요.
음. 음.
그래가지고 바로 이제 도서관으로 향했었습니다.
어, 혹시 그 육아를 하면서 공부를 함에 있어서 어떤 남편분과 뭔가 협의를 하시거나 그런 게 있나요?
네. 음. 음. 우선 평일에는 제가 아이들 등원시키고 하원도 제가 하고, 이제 막판에 이 차 이제 한 중반쯤에는 하원 도우미도 두 시간씩 쓰기는 했었어요.
음.
아무튼 뭐 저녁에 재우고 뭐 하는 거에 크게 지장이 없고, 가장 큰 거는 이제 주말에 아이들 돌봐주는 거, 그게 이제 그나마 컸는데, 그래도 아이들이 어느 정도 커서 이제 제가 뭐 공부하러 간다 하면은 뭐 안 된다 이런 거 없고, 그거 가지고 뭐 특별히 그런 건 없었어요.
음. 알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육아하시는 분들은요, 저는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을 것 같거든요.
음.
왜냐면 아, 나 지금 할 것도 쌓이고 막 자꾸 밀리고 막 못하고 이런데 또 애는 봐야 되고.
음, 맞아요. 음.
어떠셨어요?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이겨내셨어요?
당연히 너무 불안했죠. 그러니까 스트레스라기보다 저는 그게 불안감으로 되게 많이 작용을 했었어요.
음.
그래서 그게 그 불안감이 공부를 할 때 되게 효율적이고 집중력을 확 높여줬던 것 같아요. 공부하러 가면 공부만 하는 거예요. 정말 집중력 있게. 이게 좀 늘어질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전업 수험생들은 이게 시간이 다 온전히 내 거니까. 그런데 저는 뭐 만약에 실무 한 뭐 두세 시간 하고 뭐 점심 먹고 이제 이론 조금 보면 이제 애들 픽업 시간이 <laughs> 되잖아요.
어.
어떡해! 막 이러면서 또 이제 막 하는 거예요.
아.
지나고 나서 생각하니까 그 불안감이 더 긍정적으로 작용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애들 픽업해서 이제 챙기고 밥 먹이고 뭐 재우고 하면은 또 공부 생각을 전혀 못 하거든요.
음.
아예 그냥 일도 못 해요. 그냥 얘네 보느라고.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좀 힐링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좀 스트레스 안 받고 뭔가 힐링이 되고, 그러면서 이제 애들 잠들면 또 다시 막 공부할 수 있는 또 에너지를 얻고, 그리고 또 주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온전히 아이들을 위해서 써야 되는 시간들이 있으니까 놀고 나면 또 월요일에 또 열심히 달릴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이렇게 나 놀았으니까 얼른 따라가야지 약간 이런 마음에서 오히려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공부는 장기적으로 달려야 하는 레이스인데 계속 공부만 할 수가 없어요.
음.
좀 쉼이 필요한데 강제적으로 쉬면서 공부를 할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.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.
음. 오히려 그 불안감을 잘 승화시킨 것 같네요.
네, 운이 좋게 그렇게 됐네요.
그러니까 얘기 들어보면 거의 매일을 시험 마지막 벼락치기 하는 느낌으로 공부하신 것 같은데 그럼 어마어마했을 것 같아요.
<laughs> 음.
주말 같은 경우는 아까 뭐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 빼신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하루 정도 이틀?
네. 아, 스터디 할 때는 이제 가서 스터디를 실강으로 문제를 직접 풀었고, 온라인 강의로 강평을 들었고, 일요일은 온전히 그냥 풀로 이제 쉬었는데, 일월 달부터 일요일 오전 한 아홉 시부터 열두 시는 실무 공부를 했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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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스터디로 이제 한 명이랑 같이 이제 백 점 문제 한번 풀고 돌아오는 그런 걸로 그냥 간단하게 했었어요.
어. 그렇군요. 이렇게 해도 상위 십 등 정도 드는 게, 어, 가능하군요. 어, 참고로, 아, 많은 분들이 또 질문하실 것 같은데 평가사님은 한양대, 어, 도시공학과 나오셨죠?
아, 네. 공학과. 네.
네, 그렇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체력적인 부침은 없으셨어요?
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잠도 푹 자야 된다는 주의여가지고 일곱, 여덟 시간은 항상 지금도 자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
음.
그렇게 잘 자야 잘 외워지고 이해도 잘 되고 그냥 그 어떤 일상적인 루틴이 잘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음.
수험생 생활에서. 그게 제일 근데 전업 수험생들이 하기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게 내 스스로 내 의지로 해야 되잖아요.
음.
근데 저는 항상 아침 아홉 시마다 그냥 가방 메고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밖에 없고 그냥 좋으나 싫으나 그냥 도서관 가고 그렇게 해서 공부했었어요.
음. 그런 적 없어요? 저는 전업이었으니까 이제 패턴이 약간 어떻게 되냐면 오전에는 약간 이제 좀 천천히 이제 곱씹고 뭐 이렇게 이렇게 막, 막 이렇게 와다다다 공부하진 않다가 이제 뭐 세네 시쯤 되면 뭐 인터넷 좀 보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저녁에 <laughs> 되면은 와다다다 하는데 이제 뭔가 공부할 게 이제 조금 남고 이러다 보니까 이걸 못 끊게 돼서 좀 더 늦게까지 하다가 다음날 좀 피곤해서 약간 무너지고 이런 건 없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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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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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. 저도 그 일기 때 법규 진짜 빡세게 했다고 했을 때는 막 새벽 두세 시까지 할 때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시기는 필요해요.
음.
근데 이제 그 강약 조절은 당연히 있죠. 근데 전반적으로 이제 그래도 아침 아홉 시에는 나가죠. 그럼 새벽 세 시까지 해도 아침 아홉 시에는 나가는 거예요.
어.
왜냐면 아이들은 일어나고 <laughs> 어린이집은 가야 되니까.
음. 음.
그러면은 잠깐 엎드려서 살짝 낮잠 잘 때도 있었을 거고, 아니면은 그날은 일찍 잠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패턴은 조절이 됐겠죠.
음. 음. 음.
그리고 아까 인터넷 얘기하셨는데, 그래서 제가 투지폰으로 바꿨었어요.
어, 평가사님도 인터넷을 못 끊어서?
네. 아, 이래서 정말, 그러니까 뭘 찾으려고, 법조문 찾으려고 뭐 하려고 했는데, 나도 모르게 이제 계속 뭔가를 계속 보고 있는 거죠.
<laughs> 음.
어? 아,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투지폰으로 바꿨어요.
어. 그것도 의지죠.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뭔가 슬럼프 이런 건 없었어요?
아, 잠깐 이제 한 사, 오월쯤에 이렇게 조금 슬럼프가 오더라고요.
어.
이제 좀 얼추 된 것도 같고, 내 공부가 완벽하다가 아니라, 아, 이 정도면 문 닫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니까 해이해지더라고요.
어? 음. 음, 합격권이다.
그래가지고 아, 오늘 공부도 안 되는데 그동안 아이들에게 미안하기도 했고 내가 키즈카페를 데리고 가야겠다고 저는 굳이 어린이집에 있는 아이들을 꺼내서 <laughs> 키즈카페를 갔는데 거기서 제가 발목을 접질러가지고 반기부스를 하고 이제 목발을 짚고 다녔어요. 아, 그냥 이게 조용히 앉아서 열심히 마무리를 지으라는 신에 계시구나 하고서는 그냥 앉아서 열심히 이제 복습했습니다.
그렇군요.
<laughs>
자, 이렇게 해서 어, 육아를 하시면서 공부하신 평가사님의 생활편 얘기 들어봤습니다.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마지막으로 저희 소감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저부터 먼저 할게요. 저는 이 수석 합격하신 평가사님이라면 뭔가 공부 정도도 되게 완벽하고 엄청 전략적으로 답안도 구성하고 이렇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물론 이제 고득점을 받는 포인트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막 되게 완벽하게 막 이렇게 분석하고 막 이렇게 해서 한 게 아니라 몇 가지 이제 본인의 어떤 방법들, 그냥 기존에 약속됐던 패턴들로 그냥 했고 하다 보니까 고득점이 나왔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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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거에서 인사이트를 많이 받은 굉장히 좋은 인, 인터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저는 기억이 잘 안 났던 옛 기억이 다시 새록새록 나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때 기분으로 돌아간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수험생들이 앞에 있는 것만 <laughs> 같고 재밌었던 경험이었습니다.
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